정말 우리가 뜨개에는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코 막음 방법이 있는데, 원래 보통 가장 기본적인 코 막음 방법이 한 코 뜨고, 지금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또 한 코 떠서 요렇게 덮어 씌우는 마무리로 요거 이제 위에가 브이, 브이, 브이 이렇게 나오게 브이, 브이, 브이 이렇게 나오게 하는 저희가 코 막음 방법을 가장 기초적으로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가터뜨기는 지금 요 방법으로 하면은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돗바늘 마무리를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해서 두 코를 먼저 넣은 다음에 이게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요거 말고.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코는 요렇게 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 두 코 요렇게 집어넣으시고 한 코는 바늘에서 빼면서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요렇게 다시 두 코 요쪽에서 이렇게 들어가고 한 코는 이쪽에서 나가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그러면 요게 마무리가 가터뜨기 마무리가 이렇게 하는 게 이쁘더라고요. 어, 고무단 마무리는 요거보다 세 코 마무리를 하거나 하는 게 더 이쁜데, 가터뜨기는 위에가 약간 사선으로 나오면서 이 두 코만 가지고 하는 게 훨씬 더 마무리가 깔끔하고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브이, 브이, 브이 그거만 덮어 씌우는 것만 하지 마시고 어떻게 뜨개를 밑에를 가터뜨기 떴는지 메리야스 뜨기 떴는지 여러 가지 기법에 따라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방법도 하나하나 배우시면서 그거에 맞는 방법으로 더 이쁘게 마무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뜨개 마무리하는 방법의 이 탄 가터뜨기 마무리거든요. 그래서 부-, 앞부분은 제가 브이브이브이 마무리를 했는데 뒷부분은 지금 두 코 먼저 하고 한 코만 요렇게 빼고 해서 요게 메리야스 뜨기나 고무단도 이렇게 마무리 하셔도 되는데 제가 해본 결과 가터뜨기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끝까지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하나하나 여러 가지 마감하는 방법을 올려드릴 테니까 뜨시는 거에 따라서 예쁘게 마감, 마감하는 방법도 좀 바꿔가면서 한번 마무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지금 제가 바늘을 처음에 마지막에 마-, 잘못 넣었는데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마지막은 또 뜨개 끝에다가 왔다 갔다 사이사이 이렇게 해서 티 안 나게 이렇게 사이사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요 마감하는 거 어려워들 하시더라고요. 지금 요게 튜브살에서 자꾸 실 사이로 들어가서 잘 안 빠지거든요. 제가 요게 좀 잘 보이라고 제가 튜브사로 했더니 마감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그러면 지금 요게 보이시나요? 지금 요거는 저희가 한 코를 뜨고 또 한 코를 떠서 덮어 씌운 거, 가장 기본적인 덮어 씌우기 마무리고, 요거는 제가 지금 새로 알려드린 두 코에 한 코 빼기 마무리거든요. 보시면 얘보다 얘가 더 쭉쭉 잘 늘어나요. 대신에 요거 하나 하실 때 하나의 팁은 너무 꽉꽉 당기시면 안 돼요. 그럼 우에가 이렇게 벌어져. 요게 앞에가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너무 또 느슨하게 하면 우에가 이렇게 치맛단처럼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몇 번 연습을 해보시면 가지런하게 이렇게 이쁘게 나올 거예요. 저희 또 코 마무리하는 방법 삼 탄 가지고 올게요.